네. 어, 삼 강을 한번 다시 볼게요. 삼 강 이십이 페이지부터 한번 다시 일 번 보세요. 여러분 교재 이십이 페이지. 어, 설명한 것처럼 reading about literature라고 할 때 about이냐 on이냐에 대해서 다르고요. <clears throat> 어, 여기 보면 일 번에 자, 보세요. 어, 일 번에 보면 one recent change. 그래서 어, 한 학생의 행동에서 한 가지 두드러진 변화가 있다면 if it decline, 그것은 감소다. For extended period of time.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에 책을 읽으려고 하는 자발적인 마음의 감소다. 이 번 보세요. 이 번. 그, 그 이유는 경쟁이다. 여기 보면 관계대명사 빠졌죠? 그래서 독서가 직면한 경쟁, 주격이니까요. In nineteen eighties. 그래서 천구백팔십 중반까지 only competition이 선행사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즉 학교가 정말 가졌던 유일한 경쟁은 텔레비전이었다. 그 다음 이제 삼 번 보세요. 삼 번 보면 삼 번에 We still live in a world that supported print literacy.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런 세상에 살고 있다. 뭐요? 인쇄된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을 지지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단 말이죠. 사 번은 이게 이제 and로 연결됐는데 이 사이에 또 관계대명사를 들었어요. There, there was 있습니다. 여전히 collective memory about experience, 그 어떤 경험들에 관한 집단적인 기억. 어떤 경험이냐면 독서가 제공해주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죠. which 빠졌습니다. 독서가 제공해주는 경험들에 대한 집단적인 기억, 그리고 또 집단적인 동의가 있다. 이 its는 독서를 가리키죠. 독서의 가치에 관한 집단적인 합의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합의가 있다. 두 가지입니다. 집단적인 기억과 그 다음 집단적인 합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consensus, 그러한 합의가 재빨리 passing away, 사라지고 있다. 그래서 쭉 가서 봐요. 어, 여러분이 잘 해석이 어렵다고 한 게 뭐냐면, 예조에, 자, Next stop. 그래서 만약에 그, 그 다음 찾아가는 건 뭐라고요? Some website will provide short chapter by chapter summaries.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찾아가는 것이 몇몇 웹사이트, 몇몇 그 웹사이트가 짤막한 장별로 chapter by chapter summaries 요약하는 거, 그럼 commentary 비평이라든지 analysis free of charge. Charge는 비용이고요. Free 없는 거니까 무료로 분석해 주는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사이트, 앞에 설명했죠? 웹사이트. 이러한 사이트는 support themselves, 스스로를 부양한다. 즉 스스로 경제적인 지원을 얻는다는 뜻이죠. 원래 support가 먹이 살리다, 부양하다, 지탱하다, 후원하다, 지지하다 이런 뜻이니까요. 어, 아주 extensive advertise, 엄청난 광고를, 광고를 가지고서 스스로를 부양한다. 즉 스스로 경제적인 지원을 한다 이 말이에요. Embedded, 어디 어디 사이에 끼어져 있는 그런 뜻입니다. 요약된 summary article, 요약된 기사들 사이에 끼어져 있는 엄청난 광고를 가지고서 스스로 경제 지원을 얻는다. 근데 이 boring이라는 단어가 이제 bold 잘 나오죠. 어, 이렇게 요약된 text summary 이 글로부터 아주 지겹잖아요. Boring, boring이라 이제 bored 하면 안 됩니다. 아주 지겨운 요약된 그런 text summary 이걸로부터 a good visual distraction. 그럼 훌륭한 시각적인 기분 전환이 된다. 광고가 그렇다 말이에요. 오늘날 reading literature, 그래서 문학 작품 읽는 것을 의미합니다. Reading about literature. 문학 작품에 대해서 읽는다. 만약에 on을 쓰면 또 문제는 달라지겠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에요. Getting sketch detail about book instead of actual reading. 실제로 읽는 것 대신에 어, 대충 세부사항을 읽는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 번입니다. 이건 설명 다 했고요. 이 번 보세요. 이 번. 여러분 교재 이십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수업 시간 했으니까 조금 빨리 해볼게요. That 이하입니다. It is traditionally accepted that music is an art. 어, that 이하는 전통적으로 수용되어집니다. 받아들여집니다. 음악이 예술이고요. 그 다음 그림도 예술이고요. 그 다음에 a theater, 연극도 예술이라는 것. No less than은 뭐 마찬가지다 이 말인데 뭐뭐보다 little less, little, 즉 뭐뭐보다 덜 뭐뭐하지 않다, 마찬가지다 이 말이죠. 문학도 마찬가지고요. For more than a century now. 이제는 일 세기 이상 동안에 이 시네마, 영화도 마찬가지다. 근데 요리는 왜 그렇지 않겠는가? 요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요리도 예술이다 이 말이겠죠.
자, 여기서 이제 its가 가리키는 거 봐요. 이 its는 요리를 가리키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사역동사, causative verb라는 게 나오는데 사역동사는 어, 동사, 명, 목적어, to 동사, 이게 전형적인 사역동사인데 이 문장에서는 cause to, move to 이게 사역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로 하여금 동사하게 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forget 있잖아요. forget부터 이 that절 있잖아요. that절, that절. 자, 이 전체가 이 전체가 뭐가 돼요? forget의 목적어야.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해야 돼. 봐요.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 그런데 이 of ing는 추상명사 보충어죠. 뭐 어떤 핵심적인 기능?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 영양가를 영양분을 공급하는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은 우리로 하여금 that 이하를 잊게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that 이하를 잊어버리게 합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in the hands of great cook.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 또 이 문장 that절 속에 이 문장은 어, 이렇게 돼 있죠. 어떻게 돼 있냐면 be capable of, 그 다음에 또 is가 빠졌네요. Be capable of, be capable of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또 이 속에 사역동사가 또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forget에 이 that절을 한번 줄을 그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걸 해석을 다시 하면 영양을 공급하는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 이 its는 요리니까요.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 뭐 영양을 공급하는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은 우리로 하여금 that 이하를 잊어버리게 합니다. 자, 이 that 이하는 뭐냐면 in the hands of a great cook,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 식사가 우리로 하여금 touching, 무슨 요리? 감동할 수 있게 합니다. 즉 식사가 우리를 감동할 수 있게 합니다. as는 뭐처럼? 사랑스러운 노래가 그러하는 것처럼. 이때 does는 touching us를 가리키게 됐습니다. 또 주어는 요리니까요. 요리는 우리의 기쁨을 줍니다. 또 때때로 요리는 even of 우리로 하여금 화 됐나요? 화를 내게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화를 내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Moving us to anger. 우리로 하여금 분노하여 움직이다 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우리로 하여금 화나게 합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보세요. 네 번째. 네 번째는 to the extent that 이 정도까지, that 이하의 정도까지. That 이하가 뭐냐면 요리잖아요. it이. 요리는 detach, detach는 벗어나는 겁니다. 전통으로부터 벗어나는 정도에까지.
어떤 전통이에요? 그 전통은 works, 효과가 있다. 뭐 작용을 하다 그런 뜻인데 assign은 뭐 부여하다, 주다, 할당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면 assign it to the states. 그럼 it은 요리잖아요. 요리에게 지위를 주는데 작동한다. 이 얘기입니다. 요리에 어떤 지위를 줘요? Artisanal trader. 장인의 직업이나 craft, 기술. 장인의 직업이나 기술의 status, 지위에 됐나요? 장인의 직업이나 어떤 기술의 state, 지위에 요리를 assign은 지위를 두고자 한다. 다시 반복의 기초를 두고서 based on repetition, 반복의 기초를 두고서 장인의 직업이나 craft, 뭐예요? 장인의 직업이나 기술이지. 장인의 직업이나 기술의 status, 어떤 지위를 부여하는데 효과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리고 요리, 얘가 주어예요. 녹색. 요리는 cannot be excluded from their company. 이 their은 뭘 가리킵니까? 예술을 가리키죠. 왜냐하면 이 앞에 arts가 있으니까. 요리, 다시 말하면 그것은 alone among arts. 모든 예술 중에서 됐나요? 예술 중에서 alone, 홀로 그 모든 감각을 자극한다. 즉 어, 예술 가운데에서 요리 그 홀로 모든 감각을 자극하기 때문에 요리는, 얘는 계속해서 설명하는 거고요. 빨간 거. 요리는 cannot be excluded from their company. 요리의 동료로부터 제외될 수 없다. 뭐예요? 요리도 또한 예술의 동료다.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regarded something different from art. 예술과 다른 것으로 여겨지다 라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이 문장이 참 좋습니다. 이거. 아까 이 설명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문제 삼 번 보세요. 삼 번. 사역동사를 읽어보시고. 여러분 교재 이십사 페이지 어, 학교에서 이미 설명했고요. The voice of timing official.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가 뭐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전자사전 이렇게 쌤이 띄워보면 이거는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그렇죠? 이거 뭐 이렇게 멜라토닌이라고 해서 뭐 망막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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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죠. 어. 빛하고 관계가 돼 있는 건데 뭐 이렇게 호르몬 일종의, 그쵸? 자, 호르몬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예.
올려서 할게요. 자, 여러분 교재는 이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보세요. 이 화살표 녹색 보세요. Melatonin helps regulate. Help가 목적어 생략된 상태에서 동사를 바로 취하면 help 다음에 동사 바로 나올 수 있죠. 어떻게 해석합니까? 동사하는 것을 돕다 라고 해요. Melatonin helps regulate. 그래서 멜라토닌은 조절하다, 규제하다, 이게 regulate입니다. 조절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Timing of when the sleep occur. 그래서 어떤 그 수면이 발생하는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어떻게 함으로? Systematically signaling darkness throughout the organism. 유기체 전체에 어둠을, 됐나요? 유기체 전체의 어둠의 신호, darkness. 시그널은 신호를 보내다 이 말이죠. 어둠이라는 것을 신호로 보냄으로써, 됐나요? 수면이 일어날 때의 타이밍, 그걸 조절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문장 읽을 때 A는 B다라고 한 문장을 이렇게 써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그러나 melatonin, melatonin has little influence of generation of sleep itself. 그 수면 그 자체의 generation, 생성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멜라토닌은 수면 그 자체의 생성에 영향을 거의 안 줘요. 그래서 mistaken assumption, 어, 잘못된 assumption은 가정이죠. 잘못된 가정인데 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hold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가정인데 어, 멜라토닌은 수면 그 자체의 생성에 영향을 거의 안 줘요. To make clear this distinction. 이런 차이, this 다음에 명사는 이때 명사는 요약을 하고 했죠. 앞에 차이는 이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과 실제 멜라토닌 역할 사이의 그 차이를 말해요. 그래서 이런 차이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regard A as B와 똑같아요. 수면을 sleep, Olympic one hundred meter race. 그래서 백 미터 경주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비유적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 사 번 보세요. Melatonin is voice of timing official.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그 timing official은 뭐냐면 그 출발 심판 있죠. 우리 달리기 할 때 출발 심판의 목소리랍니다. 다시 말하면 runner 선수 Runners on your mark. 제자리에 이 말이잖아요. 그런 다음에 fires. 총을 쏘죠. 출발 총이죠. 피스톨은 총이잖아요. Starting pistol. 그럼 우리 그 육상할 때 권총 이렇게 딱 쏘잖아요. 땅 이렇게. 그래서 출발 권총을 발사합니다. 근데 그 출발 권총은 trigger. 경주를 촉발시킵니다. 경주를 출발시키다. 원래 trigger가 방아쇠인데 동사를 주면 촉발시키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볼게요. Timing official. 그러니까 타이밍 심판. 그게 이제 멜라토닌이죠. 그 멜라토닌 govern. 관리는 해요. 레이스가 시작되는 시간은 관리하지만 does not participate in race. 경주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timing official로 비유를 했고 레이스를 잠으로 비유했잖아요. 그죠? 이러한 비유, this analogy. 이때 analogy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 timing official을 멜라토닌으로, 레이스를 sleep으로 한 이러한 비유는 비유해서 sprinter, 단거리 선수 그 자체는 other brain region, 즉 다른 뇌의 영역과 과정인데 그 다른 뇌의 영역과 과정은 활발하게 generator, 수면을 생성합니다. 즉 활발하게 수면을 생성하는 다른 뇌의 영역과 과정이래요. 그래서 멜라토닌은 corral, corral은 뭐 두다, 놓다, 울타리 안에 두다, 놓다, 가두다 이런 뜻인데 멜라토닌은 놓습니다. 이러한 잠을 만들어내는 영역, 두뇌에 잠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영역을 bedtime, 취침 시간의 출발선에 놓습니다. 즉 멜라토닌은 두뇌에 잠을 생성하는 이러한 영역을 취침 시간의 출발선에 가두어 놓는다. 여기에 놓는다. 그런 뜻이에요. 이 말은 멜라토닌은 단순히 provide 제공합니다. 뭘 제공해요? Official instruction. 그래서 공식적인 지시를 제공한답니다. 근데 이 추상명사니까 이게 또 보충해 주는 게 to commence죠. 시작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잠이라는 수면이라는 시합을 시작하게 하는 공식적인 지시를 제공해 줍니다. 누가요? 멜라토닌이. 그래서 밑에 각주 보시면 명사 보충어라고 해놨죠. commence가. 그쵸? 어. 그러나 어, 수면이라는 경주 그 자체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이거? 답이 예죠, 예. 수면 생성이 아니라 수면이 언제 시작되는 그 시작을 도와준다. help. 이 help하고 같은 게 뭐 facilitate라고 있습니다. 어, Facilitator. 스펠링 맞나? Facilitator. 맞네요. 쉽게 하는 촉진자라는 뜻이에요. 촉진자. 아, 우리말로 하면 촉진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helper라는 뜻이 여기서는 굳이 쓴다면 이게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나머지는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여러분 교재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Uh, you have kissed awful lot of frogs before you find your prince. 그래서 너는 끔찍한 많은 개구리에게 키스해야 됩니다. Before you find your prince. 그러니까 왕자를 발견하기 전에 말이죠. 일 번 보세요. Back in nineteen fifty-three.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으로 돌아가서 과거를 말하죠. 셔먼이 notice, 주목했습니다. 겉보기 unimportant, 중요하지 않은 그런 사건을 주목했는데 an assistant in a laboratory, 그녀의 실험실의 한 조수가 spill, 원래는 물을 뭐 이렇게 spill은 붓다 쏟다 이런 건데요. 여기서 이제 떨어뜨리다. A few drops, 몇 방울, 어떤 몇 방울이냐면 experimental chemical, 어, 실험용 화학 약품 몇 방울을 떨어뜨렸습니다. 어디에? On a new trainer, 새 운동화에. 그래서 이제 삼 번 보세요. 어, naturally. 당연히 그 조수는 화가 났죠? 컴마 ing니까 분사 구문이요. that 이하라고 생각하면서 she wouldn't be able to get the stain off. 그 얼룩을 지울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화가 났어요. 그래서 nothing worked. 어떤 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 효과가 없었다라고 해석해도 돼요. 왜냐하면 works가 아, 이 약은 참 잘 들어. 그러면 this medicine works well. 이 약은 참 잘 들어. 이런 말 할 때 this medicine works well 이렇게 쓰는데 효과 없었단 말이죠. 비누도, 알코올도, 다른 solvent 이런 용액들도 효과가 없었다. 그래서 이 셔먼이 become fascinated with chemical incredible resilience. 무슨 말이에요? 여기 보면 셔먼이 이제 그 화학약품에 믿을 수 없는 튕겨내는 힘, 탄성이라 그러죠. resilience, 탄성에 매료되어 가지고 began forming an idea, 한 생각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디어를 구상하게 됐는데 그 아이디어, 컴마 which는 관계대명사 비제한적 용법이라고 했죠. Non-restrictive. 근데 비제한적 용법은 add information, 정보를 더해준댔죠. 어떤 아이디어에 대한 생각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가 뭐냐면 at time seemed ridiculous. 그 당시에는 좀 어, 우스워 보였습니다. Ridiculous. 터무니없어 보였죠.
Develop a chemical. 어떤 어, 화학약품을 개발하는 거죠. 뭐냐면 repel, repel이 이렇게 막 어, 튕겨내는 거죠. 물과 기름, from cloth fabric. 옷감에서 물과 기름을 튕겨내는 것, 스며들지 않게 하는 것. 그런 화학물질을 개발하는 것. 굉장히 그게 우스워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경에 Scotchgard Protector, Scotchgard Protector가 launch, launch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 뜻입니다. 어떤 제품을 출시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어떤 일에 착수하다, 출시하다, 그게 첫 번째 뜻이고, 또 두 번째는 미소, 미사일 발사하다. 세 번째는 배를 앞으로 나아가는 진수시키다, 배를 띄우다. 그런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 모의고사 다 나왔고요. 출시되었고, 그 브랜드가 has been a market leader. 어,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Ever since 그 이후로요. 그래서 popular saying a company. 그 회사의 아주 인기 있는 속담이 뭐냐면 You have kissed awful lot of frogs before you find your prince. 그래서 you, 어, 왕자를 찾아내기 전에 아주 끔찍한 엄청나게 많은 개구리에게 키스를 해야 된다. 이, 어, try and error, 시행착오를 겪어야 된다 이 말이죠. 답은. 그래서 failing par for the course. 실패는 par for the course. 당연하다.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한 한 혁신과 product development, 제품 개발에 있어서 실, 그 실패는 당연하다. 시행착오 겪어야 된다. Try and error가 나온 건 답이 몇 번이에요? 그래서 이건 일 번이다. You have to risk failure finally succeed. 마침내 성공하기 위해서는 실패를 무릅써야 된다. Risk failure. 실패를 무릅써야 된다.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여기는 분사 구문이고요. 다 설명이 됐습니다. 사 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사 강으로. 자, 잠시 쉬다가 할게요.